주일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예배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여러분과 함께 예배드림이 얼마나 기쁘고 즐겁고 감사한 일인 줄 모릅니다. 할렐루야. 이제 이 예배를 드리면서 저는 이 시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런 헛된 일, 곧 미신과 우상숭배를 버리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성경을 읽어보면 이런 헛된 일을 버리라고 했어요. 그게 이제 미신과 우상숭배인 것입니다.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십사 장 팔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우리가 화면에 나와 있어요. 우리 사도행전 십사 장 팔 절부터 우리 쭉 함께 성경을 봉독합니다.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즉 앉은뱅이라는 내용이죠. 구 절 바울이 말하는 것을 거예요. 바울이 이제 설교하는 전도의 설교를 듣고 있었어요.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할렐루야. 바울이 설교하다가 그 앉은뱅이의 믿음이 보였어요. 그래서 일어나 바로 네 발로 일어서라 하니 앉은뱅이가 일어서 버렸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계속 성경 읽어요. 십일 절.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이 무리는 이제 그 사도 바울의 설교를 듣고 있는 모든 무리를 말합니다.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그들 나라의 말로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했던 거예요. 깜짝 놀란 거죠. 어떻게 나면서부터 앉은뱅이가 그 한 사람이 일어나라 하니까 일어나 버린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들은 아직 신앙이 없기 때문에 이 사도 바울을 신으로 여겼던 겁니다. 내려오셨다 하여 십이 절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 이름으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다 이제 그리스의 신들이죠.
십삼 절 시외, 시외각입니다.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그러니까 그 나라 사람들이 정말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고 그 제우스를 믿고 헤르메스를 믿는 사람들이 바나바와 바울이 제우스고 헤르메스인 줄 알고 와서 제사를 지내려고 했던 거예요. 계속 있습니다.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는 강하게 항의하는 거예요. 아니다는 거죠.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 들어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냐. 우리를 왜 받드냐. 우리를 신으로 만드는 우리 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사람을 신으로 믿는 거, 이런 미신 우상숭배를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돌아오게 하려고 지금 복음을 전하는데, 그리고 하나님을 통해 우리가 기적을 행했는데 너희들이 어찌 우리를 신으로 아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할렐루야. 여러분, 바나바와 사도 바울이 복음의 현장에 엄청난 기적을 일으켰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성경 본문을 강의하면 오늘 말씀은 루스드라에서 발생한 사건이에요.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한 앉은뱅이를 사도 바울이 믿음으로 일으켜 세웠던, 물론 그의 믿음을 보았죠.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 말씀 중에 사도행전 십사 장 십사 절로 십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서 화면을 보시고 시작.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 들어가 소리 질러 이르되 여러분이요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냐. 우리를 신으로 받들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그랬어요. 할렐루야. 자, 여기서 화면에 여러분 보시면 화면 성경에서 나와도 이런 헛된 일이라, 이런 헛된 일. 여러분, 이런 헛된 일이 무엇입니까? 제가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 첫째, 사람을 신 곧 하나님으로 섬기는 행위가 헛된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런데 또 사람들 중에는 다른 사람을 신으로 여기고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안 됩니다. 사람은 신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므로 사람들을 신으로 추앙하는 그런 사람들은 앞으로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언제 후회합니까? 뭐 살아 있으면서도 후회하지만 하늘나라에 돌아가서는 엄청나게 후회하고 통곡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늘나라에 돌아가서는 확실하게 창조주 하나님을 뵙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헛된 일은 사람을 신으로 섬기는 거예요. 두 번째, 사람들이 자신들이 만든 것들을 하나님으로 섬깁니다. 그것도 헛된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사람들이 이제 목재나 석재, 철재로 이제 우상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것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거예요. 자신들이 만든 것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거예요. 그 우상은 말도 못합니다. 스스로 움직이지도 못합니다. 그런데도 신이라고 절하고 받듭니다. 이런 사람들 후회합니다. 세상에서 후회하지만 나중에 하늘나라 돌아가면 엄청나게 후회할 거예요, 여러분. 뼈저리게 후회할 거예요. 왜? 여러분, 사람이 만들어 놓고 그것을 신이라고 섬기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할렐루야. 신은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자, 세 번째로 무엇이 헛된 일이냐? 사람들이 태양이나 달, 별들, 모든 자연을 섬기는 행위가 헛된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 그런 사람들 많아요. 또 네 번째, 사람들이 누구를, 동물도 심지어는 신으로 섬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도 헛된 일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있습니다. 귀신들. 귀신들을 하나님으로 알고 섬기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것이 헛된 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심히 안타까운 일이죠. 귀신이 누구입니까? 영적 존재로서 타락한 천사예요. 사람을 괴롭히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악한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그것도 모르고 귀신을 의지하고 귀신을 숭상하면서 점을 치고 귀신을 섬기는 것은 정말 안타까운 일이고 후회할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종합해 보면 이런 헛된 일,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이런 헛된 일을 하지 마라. 이런 헛된 일은 무엇이냐? 미신을 섬기고 우상 숭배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땅히 사람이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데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다른 각종 것들을, 피조물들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런 일들이 헛된 일입니까? 성경을 근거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더 깨달아져요. 물론 다 알고 계시지만 좀 성경을 근거로, 아, 우상숭배나 미신 이런 것들이 정말 헛된 것이구나 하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먼저 예레미야 이 장 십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요. 너희는 깃딘 섬들에 건너가 보며 게달에도 사람을 보내. 무슨 말씀이냐면 깃딜이라는 섬이 있습니다. 또 게달이라는 지역이 있어요. 그곳에 사람을 보내봐라. 그래서 시작. 이 같은 일이 있었는지를 자세히 살펴보라. 그것은 여러분 자기들이 믿는 하나님을 하나님을 다른 신들과 바꿔버린 일. 그러므로 이 예레미야서는 사실은 이 이스라엘 민족들을 책망하면서 주시는 말씀이에요. 너희 민족들이 하나님을 섬겨왔는데 어찌 지금 우상 숭배하느냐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깃딤 섬에 가봐라. 게달에게도 가봐라. 이런 일이 없다. 사실 깃딤 섬과 게달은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섬기는 우상이 있어요. 그런데 그들은 꾸준하게 그들의 섬기는 우상을 섬기고 있어요. 그런데 하물며 정말 하나님을 섬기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다른 민족의 우상을 섬기고 있다는 걸 지금 깨우쳐 주는 거예요. 십일 절 읽어요. 어느 나라가 그들의 신들을 신 아닌 것과 바꾼 일이 있느냐. 이것은 그들은 우상을 숭배하면서 어떤 우상을 숭배해요. 그런데 그 우상을 숭배하면서 바꾸질 않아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은 진짜 하나님, 창조주를 섬기면서도 이 예레미야 시대에 우상을 섬겼다는 거예요. 바꾼 일이 있느냐. 시작. 그러나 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 그의 영광을 무익한 것과 바꾸었도다. 우상 숭배해버렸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이 타락해서 우상 숭배했어요. 십이 절. 너 하늘아 이 일로 말미암아 놀랄지어다. 심히 떨지어다. 두려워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십삼 절은 중요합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다. 그러니까 곧 우상 숭배하고 미신을 숭배했다는 거예요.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 창조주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한 것, 악입니다. 그리고 같이 읽어요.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 즉 우상 숭배. 여러분, 우상은 뭐예요? 대답이 없어요. 응답이 없어요. 그러므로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웅덩이를 팠다는 것은 물을 이렇게 모으기 위해서 웅덩이를 파잖아요. 그런데 터진 웅덩이 아무 쓸모가 없어. 그러므로 우상숭배나 미신은 쓸모가 없는 헛된 일이라고 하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예레미야 십 장 십사 절을 함께 읽어요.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은장이마다 자기의 조각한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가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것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음이라. 움직이지도 못하고 말도 못하고 사실 죽어 있는 거죠, 여러분.
자, 이사야 오십칠 장 십 절을 함께 읽습니다. 내가 부르짖을, 자, 이스라엘 민족들 너희가 부르짖어 봐라. 내가 모은 우상들에게 너를 구원하게 하라. 너희들이 모아놓은 우상에게 나를 구원해 주세요 해 보라는 거예요. 시작. 그것들은 다 바람에 날려가겠고 기운에 불려갈 것이로되 나를 하나님 여호와 야훼 하나님을 의리하는 자는 땅을 차지하겠고 나의 거룩한 산을 기업으로 얻으리라. 우상에게 나를 구원해 주세요. 우상에게 기도해도 응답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할렐루야. 자, 하박국 이 장 십팔 절부터 성경 같이 읽어요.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나무에게 깨라 하며 말하지 못하는 돌에게 일어나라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지니 화가 있을 것이다. 그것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나무가, 돌이, 철제가, 금이, 금으로 만든 우상이 무슨 교훈을 베풀겠느냐. 보라, 이는 금과 은으로 입힌 것인즉 그 속에는 생기가 도무지 없느니라. 여러분, 그런데도 세상 사람들 가운데는 미신을 믿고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도 많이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며 성령님 아는 사도 바울이 정말 세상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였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상 숭배를 이런 헛된 일이라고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그런데도 여러분, 이 세상에는 이런 헛된 일, 미신을 믿고 우상을 숭배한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 오늘 두 번째 제목입니다. 사람이 헛된 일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사람이 헛된 일을 하면 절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뿐만이 아니고 세상에 사는 동안에 하늘의 하나님, 하나님의 은총을 입지 못해요, 여러분. 유귀에서 구원받지 못해요. 여러분, 그러므로 헛된 일, 미신과 우상을 섬기면 그 인생이 불쌍한 인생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도 못 받고 응답도 받지 못하고, 여러분. 그것을 한 사도 바울, 죽을 고비를 수없이 당하면서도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오늘날도 복음은 전해져야 합니다. 할렐루야. 아직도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계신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살고 있습니다. 미신을 믿고 우상을 숭배하고 살고 있어요.
여러분, 사도 바울처럼 우리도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을 전할 때는 세 가지를 확실하게 알고 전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복음은, 복음을 전할 때는 세상에서 가장 좋은 방법으로 복음을 전하는 거 알고 있어야 됩니다. 뭐 꾸짖거나 나무리거나 비방하거나 또 교만하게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여러분. 뭔가 도움을 주며 호감을 갖게 하며 말투도 선하게, 표정도 선하게, 행동도 온유하고 겸손하게. 하, 저분들은 너무 좋은 사람이야. 그런데 하나님을 섬기는 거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야. 여러분, 이러한 존경과 칭찬을 받으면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꼭 아셔야 됩니다. 복음은 정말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에게 세상에서 가장 좋은 방법으로 호감을 사면서 인정을 받으면서 칭찬을 받는 상황에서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로 여러분, 자신이 그 복음의 대상자에게 신앙의 전부를 가르치려 하지 말고 일단 교회로 가봐라. 교회로 가자. 이렇게 해야 됩니다. 물론 뭐 복음을 전하는 사람 중에 성경의 지식이 정말 많은 분들은 가르치면 되겠죠. 그러나 여러분의 교인들이 복음을 전할 때는 물론 스스로 아는 걸 가르쳐도 되지만, 그러나 전도 대상에게 교회로 와봐라. 교회 전문가에 들으라고 말해야 됩니다, 여러분. 일단 교회만 오면 설교를 듣고 교제하며 성경 공부를 하고 또는 가르침을 받으면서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세 번째 것 중요합니다. 자신을 위해서도 그렇고 주변 모든 사람을 위해서 좋은 신앙, 바른 생활을 해서 정말 존경받고 칭찬을 받아야 합니다. 좋은 신앙의 모델들이 되셔야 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성경 말씀 읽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칠 절이에요. 시작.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랬어요. 그러면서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사도 바울은 담대하게 나를 본받으라. 나를 본받으라. 디도서입니다. 디도서 이 장 육 절로 팔 절 시작. 너는 이와 같이 젊은 남자들을 신중하도록 권면하되 범사에 네 자신, 즉 복음을 전한 디도 너가 선한 일에 본을 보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교훈에 부패하지 아니함과 단정함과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하게 하라. 이는 대적하는 자로 하여금 부끄러워 우리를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려 함이라. 때로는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다른 복음을 모르는 분들이 어떤 잘못된 소문이나 잘못된 걸 알고 복음을 대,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악하다고 말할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옛날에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성찬을 하는데 이제 성찬은 예수님의 이제 흘린 피를 마시고 예수님 몸을 마시고 기념하는 건데 그것을 잘못 듣고 그들이 뭐 저들은 사람의 피를 마시고 몸을 먹는데 뭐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건 잘못 들은 거예요. 그런데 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정말 아름답고 선한 행위를 보일 때 모든 사람이 오히려 부끄러워하는 거예요. 아, 우리가 오해했구나. 잘못 생각했구나. 우리가 교회를 오해했구나. 신앙인들을 오해했구나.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복음을 전할 때는 정말 우리가 본이 되는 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세 번째 작은 제목이 있습니다. 화면에 나옵니다. 사이비 종교를 파악하고 경계하라. 세상에는 많은 종교가 있습니다. 각기 자신들을 진짜라고 합니다. 그럴 수 있어요. 그렇게 주장할 수 있다고 봐요. 생각은 자유예요. 그러나 여러분 깊이 생각해 보아요. 미신을 믿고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은 나중에 처절하게 후회하고 잘못되었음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절대 사이비 종교인들을 경계해서 우리가 뭐 유혹돼버리면 안 되겠죠. 오히려 그들을 전도해서 그들을 구해야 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오 절로 팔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귀중한 교훈이 있어요. 시작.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나중에 심판 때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 자는 이것들을 자 이제 모든 상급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누구를 향해서 주신 말씀이에요. 정말 믿음으로 살았던 사는 자들에게 이제는 내가 너희들에게 영생과 그리고 이 모든 만족한 복을 주겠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팔 절을 읽어보면 시작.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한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 점술가들과 그리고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어떻게 됩니까? 상급 못 받아요. 오히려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육신으로도 죽지만 영적으로도 멸망해 버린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인들은 사이비 종교인들을 미신과 우상을 참 파악하고 경계하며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미혹당하지 말고 오히려 그들을 전도해야 됩니다. 때가 되면 진짜와 가짜가 확실하게 바뀔 것입니다. 때가 되면 오늘날 이 세상에 있는 믿는 것들 중에 진짜가 나타나고 가짜가 밝혀질 것입니다. 때가 되면 단 하나의 진짜는 우리 하나님이시죠. 수없이 많고 많은 가짜들이 구별될 것입니다. 아멘. 그때 오늘 여기서 예배드리는 성도들은 정말 환호할 것입니다. 아, 내가 창조주 하나님을 참 섬기고 살았으니 얼마나 기쁘고 좋은 일이냐. 그뿐이 아니겠죠. 또 우리들의 믿음 때문에 자자손손 후손들이 이제 하나님을 믿게 되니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이런 헛된 일, 지금 미신과 우상숭배, 절대 여러분 우리는 그 정체를 알고 미혹당하지도 않고 또 우리는 아직도 미혹당하고 살고 있는 사람들을 여러분 복음을 전해서 그들을 구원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묵상과 적용 권면입니다. 자, 묵상은 오늘 본문 성경을 읽음으로 묵상합니다. 오늘 본문 성경을 읽으면서 오늘 들으신 말씀을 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사도행전 십사 장 팔 절부터 쭉 같이 성경 말씀 읽어요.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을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아멘. 십일 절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시외 외곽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그 소문을 들은 거예요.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십사 절입니다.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옷을 찢는다고 설명해 드렸죠. 강하게 우리는 신이 아니라는 것을 항의하는 모습입니다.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여러분이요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아멘. 자, 이제 적용하겠습니다. 적용도 화면에 나옵니다. 같이 읽으면서 적용해 보겠습니다. 미신과 우상을 파악하여 단호하게 배격하고 창조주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아멘. 다 물론 그렇게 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권면입니다. 권면도 화면에 나옵니다. 우리 같이 읽으면서 권면 받습니다. 시작. 오늘 예배드리는 모든 분에게 권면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미신과 우상을 파악하여 단호하게 배격하고 창조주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신앙생활 하시기를 권면합니다. 자, 두 번째 권면입니다. 인생을 다 살고 나서 꼭 천국에 들어가서 영생을 누리며 사시기를 권면합니다. 세 번째 권면입니다. 아직도 복음을 모르고 살고 있거나 또 뭐 미신, 우상숭배하고 있는 사람들 혹은 잘못된 신앙에 빠진 사람들에게 복음의 진리를 전파하여 천국으로 인도하시기를 권면합니다. 아멘. 이제 기도의 제목을 드립니다. 오늘은 이 기도의 제목도 같이 읽으면서 기도 제목을 받겠습니다. 함께 읽을까요? 하나님 아버지, 저희 모두 기도합니다. 일 번, 미신과 우상을 파악하여 단호하게 배격하고 창조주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신앙생활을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기도 제목, 인생을 다 살고 나서 꼭 천국에 들어가서 영생을 누리며 살겠습니다. 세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아직도 복음을 모르고 살고 있거나 혹은 잘못된 신앙에 빠진 사람들에게 복음의 진리를 전파하여 천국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이 기도 제목입니다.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